X가 0하고 1 사이에 있다고 얘기를 했죠. 그죠? 네, 이 사이에서 로그 2를 밑으로 하는 x의 범위는 항상 0보다 작습니다. 그렇지? 왜냐 우리가 그래프를 그려봐도 이렇게 그려지잖아. 로그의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기 때문에 여기가 1이라면 0과 1 사이에서는 항상 음의 함수값을 갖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야. 자, 그런데 문제의 조건에서 봐. 이걸 이렇게 얘기하고 있답니다. 가우스, 그 다음에 또 가우스가 나오죠. 로그 2를 밑으로 하는 x 분의 얼마가, 로그 2를 밑으로 하는 x가, 그지? 그 값이 1이다 라고 나오고 있는 거야. 그렇죠? 그럼 이거 봐. 이놈이 이제 어떤 의미를 갖냐면 이게 결국은 가우스 로그 2를 밑으로 하는 x 분의 얼마가 로그 2를 밑으로 하는 x가 결국 1과 어디 사이에 2 사이에 있어야만 그 전체 가우스가 1이 되는 걸 거 아니야. 그지? 그럼 우리가 양변에 로그 2를 밑으로 하는 x에 가우스를 곱해주는데 얘가 0보다 작기 때문에 그놈의 가우스도 음수가 됩니다. 따라서 부등호 방향이 반대가 되겠죠. 결국은 로그 2를 밑으로 하는 x가 작거나 같다 로그 2를 밑으로 하는 x, 그 다음에 이렇게 되는 겁니다. 두 배의 가우스 로그 2를 밑으로 하는 x 이렇게 되는 거죠. 결과적으로 우리가 어떤 걸 생각할 수가 있냐면 아, 이거다 이거야. 봐. 로그 2를 밑으로 하는 x의 가우스라는 놈이, 그지? 이 놈이 어떻게 되는 거야? 크거나 같은 거야. 누구보다? 로그 2를 밑으로 하는 x보다. 그죠? 그 다음에 다시 이쪽에는 이제 뭐가 생기냐면 2분의 1의 로그 2를 밑으로 하는 x 뭐 이렇게 생기지. 그지? 그럼 봐. 이 부등식에서 우리가 관심을 기울여야 될 건 바로 요쪽 부등식이다 이겁니다. 요쪽 부등식. 왜 여기에 관심을 기울여야 되냐면 말이지. 봐. 로그 2를 밑으로 하는 x가 지금 음수인 건 알고 있잖아. 그러면 우리가 수직선 위에서 한번 그려보면 예를 들어 여기가 0이야. 그럼 음수가 여기쯤 로그 2를 밑으로 하는 x가 있다는 얘기는 얘의 가우스가, 그죠? 바로 얘보다 더 작거나 같은 쪽에 있어야 된다는 걸 의미합니다. 즉 우리가 알고 있는 건 로그 2의 x가 예를 들어서 뭐 마이너스 1.5다라고 해봐. 그러면 가우스 로그 2x는 마이너스 2가 되는 거거든. 즉 항상 얘보다 같거나 더 작은 쪽에 있게 되잖아. 따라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요거 지워버릴까? 요거 지워버리고 뭐라고 쓸 수가 있어? 아, 우리가 로그 2를 밑으로 하는 x의 가우스라는 놈이 더 작거나 같다. 누구보다? 로그 2를 밑으로 하는 x보다. 이거란 말이야. 그럼 봐라. 얘하고 아까 우리가 노랗게 칠했던 요쪽 부등식 두 개, 요 두 놈을 비교를 해보자 이거야. 요 두 놈을 비교를 하면 이게 봐. 한 놈은 가우스가 더 크거나 같다고, 한 놈은 로그 2x가 그냥 크거나 같다니까 결국 등식밖에 성립이 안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로부터 우리가 얻어낼 수 있는 건 아, 따라서 로그 2를 밑으로 하는 x와 가우스 로그 2를 밑으로 하는 x가 서로 같구나라는 거고요. 결국 우리가 아, 같으려면 얘네들이 무슨 수여야 되겠구나. 둘 다 요것도 그렇고 요것도 그렇고 둘 다 정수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따라서 결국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건 로그 2를 밑으로 하는 x가 0보다는 작은 정수들, 즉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이런 식으로 값들을 갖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x는 2의 마이너스 1승, 즉 2분의 1, 그 다음에 2의 제곱분의 1, 그 다음 2의 세제곱분의 1 이렇게 해서 무수히 많은 값을 갖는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문제에서는 이런 x값들의 합을 구하라 그랬으므로 결국은 요것들의 합을 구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뭐야? 무한 등비급수다 이겁니다. 그죠? 따라서 이것들을 다 더해버리면 우리가 1 마이너스 공비분의 첫째 항 이렇게 돼가지고 얼마? 1이 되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다라는 거죠. 됐습니까?